안녕하세요. 윤기성 미카엘 신부입니다. CPBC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서포터즈인 블루프렌드 샵 2340을 소개합니다. 기도, 후원미사 참례, 청취 권유, 재능 기부, 협찬과 후원으로 블루프렌즈가 되어주세요.
부활 제5주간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이기대성당 보좌 한상엽 프란치스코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지가 열매 맺기 위해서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한다는 건 지극히 당연한 사실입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은데 어떻게 저 혼자 열매 맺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관건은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고 있지 않고가 아니라 붙어 있다면 대체 어떤 나무에 붙어 있냐는 겁니다. 내가 어떤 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냐에 따라 맺게 되는 열매 또한 달라지게 되겠죠. 성경은 창세기에 등장하는 생명나무라든지 선과 악을 알게 해주는 나무부터 다양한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 전반에 걸쳐 들려줍니다. 그 나무 가운데에는 신앙의 걸림돌이 되는 나무도 여럿 등장합니다. 가령 바알과 아세라 목상같이 우상 숭배의 나무라든지 하느님을 없이 여기는 왕들의 교만함을 나타내는 하늘까지 높이 솟은 나무라든지 나무가 신앙의 걸림돌로 등장하는 경우가 여럿 있습니다. 이 말은 나무라고 해서 다 같은 나무가 아니라 자칫 걸림돌이 되는 나무에 붙어있게 된다면 차라리 열매 맺지 않는 것보다 더 못한 결과를 초래할 가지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가지가 우리가 될 수도 있다는 거고요. 이 말은 다시금 우리가 어떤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인가를 묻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스스로 생각하기에 어떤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몇 번이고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내 안에 머물러라는 이 짧은 한마디 말씀은 마치 잔잔하게 밀려오는 파도처럼, 그러나 끝까지 밀려오는 파도처럼 강한 여운을 안고 우리에게 밀려오는 것만 같습니다. 내 안에 머물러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너희는 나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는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가 믿는 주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머물러 있지 않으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우리가 어떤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는지를 사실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십자나무죠. 하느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느님이 어디 있냐는 사람들에게 십자나무는 분명 패배의 상징이고 걸림돌이 되는 나무지만 우리는 이 십자나무가 우리에게 어떤 열매를 맺게 해주는 나무인지 너무나도 분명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이기를 애써 포기하려 하지 않는 거죠. 십자나무가 안겨다주는 헤아릴 수 없는 그 풍요로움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우리조차 때론 내 앞에 십자나무를 놓아두고 신앙의 걸림돌이 되는 다른 나무를 찾거나 혹은 몸은 여기 있지만 마음은 딴 데 있는 사람처럼 십자나무에 붙어는 있지만 붙어있지 않은 가지처럼 살아가려는 유혹에 빠질 때가 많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옛날 아담과 하와도 하느님이라는 나무가 버젓이 동산에 계셨지만 다른 나무에게 손을 대려는 유혹에 빠져버렸고 하느님께서 저녁 산들바람 속에서 너 어디 있느냐 하시며 그들을 부르셨지만 그들은 다른 나무 뒤로 숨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건 너 어디 있느냐 하시며 우리를 찾아 부르시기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내 안에 머물러라 하는 그 음성을 들려주시기를 포기하지 않는 하느님이시라는 겁니다. 너희가 나에게 붙어있지 않으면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특별히 오늘 하루 스스로 열매 맺으려는 그 유혹, 다른 나무에서 열매 맺으려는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며, 우리라는 가지는 오직 십자나무에 붙어 있을 때 비로소 우리 자신의 존재 이유와 가치를 찾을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이기대성당 보좌 한상엽 프란치스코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한상엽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순교자들의 신앙을 본받아 미사를 봉헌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